자, 창과 방패의 대결 뭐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롯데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어, 적은 점수차로 승리를 했습니다. 어제는 이 대 영 승리였는데 오늘은 또 사 대 삼 승리였어요.
그 어찌 보면 뭐 투수력은 훨씬 엘지가 앞선다고 기록상으로 봤어요.
네.
그런데 두 경기를 통해서 보면 확실하게 롯데가 투수력에서 앞섰습니다.
네.
앞섰고 집중력에서도 확실히 앞섰다고 좀 보여지고요. 또 엘지가 타격이 두 경기 다 안 터졌습니다. 그 뭐 그만큼 그 롯데 투수들이 잘 던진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 특히 오늘 경기는 일 회에 그 삼 점을 득점을 했는데 굉장히 그 효과적인 점수, 아주 그 바람직한 점수가 삼 점이 나왔습니다. 이 점수가 굉장히 큰 힘을 발휘를 했어요.
투수의 힘으로 지금 두 경기 연속, 어, 상위팀 엘지를 잡았는데
그렇죠.
선수 안녕하세요.
뭐 서준원 선수 조금 아쉬운 부분이 사실 있었지만 어쨌든 뭐 사 이닝 동안 던져주었고 서준원, 나균안, 박진형, 김진욱, 강윤구, 구승민, 김원중까지 아, 일곱 명이 아주 잘 던져줬어요.
네, 오늘 경기 엠브이피 롯데자이언츠 손아섭
이 중간 투수들이요,
음.
선수 만나보겠습니다.
정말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.
손아섭 선수
그러니까
네.
안녕하세요.
나균안 선수, 박진형, 김진우, 강윤구, 구승민, 어, 김원중까지 아주 이, 그 거의 뭐 일 이닝씩 책임지는 그런 투구 그 로테이션으로 돌아갔는데 자기 역할을 백 퍼센트 충분히 다 해줬습니다.
아, 먼저 오늘 경기 승리와 함께 또 대기록 달성 이천 안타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어, 특히나 김원중 선수가 지금 이번 주에 무려 사 세이브예요.
아, 오늘 경기에서도 손아섭 선수가 손아섭 선수가
아, 이거 보기 드문 기록이에요.
네네.
예.
내안타뿐만 아니라 아, 박균, 김진욱 선수의 투구 홈런 좌중간을 적시타했잖아요.
그리고 또 힘이 좀 많이 빠졌을 텐데 불구하고 오늘 던지는 모습 보면 정말 힘차게 잘 던지고 있거든요.
이 상황에서 아예 베이스를 갖고 접근하는
그렇습니다.
예. 타격만 좀 더 터져준다면 올해 일 회, 그 오늘 일 회 같이 연결이 좀 되고 점수를 좀 뽑을 수 있는 이런 루트가 좀 생긴다면 투수력이 지금 받침을 많이 해주고 있으니까 더 많은 승리를 거둘 것 같아요.
네네. 그렇습니다.
지난주에 엔씨랑 그 삼 연전 스윕을 못했잖아요.
네. 그렇죠. 내일, 네, 내일 한번 좀 기대를 해봐요.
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요.
내일 또 스트레일리니까, 예, 기대를 좀 해봐야 되겠고, 어, 워낙에 지금 엘지 선수들이 몸이 무거워요.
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롯데 선수들이 오히려 엘지보다는 컨디션이 좀 좋은 상황입니다.
몸이 굉장히 무겁습니다.
자, 타격에서 이야기를 좀 하자면, 뭐 일 회 이야기를 해주셨지만, 마차도 선수가 굉장히 중요한 볼넷을 두 개나 얻어냈어요.
맞습니다. 예, 볼넷 두 개, 어제도 잘 쳤지만 오늘은 또 안타가 없었습니다만은 볼넷 두 개가 굉장히 주효를 했고요.
음. 네.
그 다음에
특히나 선두 타자로 나와서, 어, 상대 선발 투수에게 공 열 개를 던지게 하면서 볼넷으로 나가서 또 롯데가 석점을 득점했고, 어, 손아섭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기 전에 칠 회 투아웃이었지만 결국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손아섭 선수가 또 일 타점 이 루타를 때렸단 말이죠.
맞습니다. 그러니까 손아섭 선수가 오늘, 어, 이천 안타를 또 돌파를 했고 이천일 예,
최연소, 예, 최소 경기 이천 안타죠. 음.
이천일 안타를 또 치면서 타점까지 또 올렸, 승리 타점까지 올렸어요.
네.
그래서 내일부터는 타격감이 굉장히 좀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요.
네네.
오늘 일 회에 투 스트라이크 노볼로 아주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렸어요, 마차도가.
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공 열 개를 던지게 하면서 볼넷을 골라나간 부분.
어, 사실 지난 유월 이십칠일 두산전에서
이 부분이 손주영 투수를 흔들게 하는, 흔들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지 않았나.
음.
그리고 곧바로 손아섭의 기습번트, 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음. 그렇습니다.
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 투수가 정신이 없죠.
그렇죠.
삼진을 잡을 수 있고 범타를 유도하려고 그랬는데 볼넷을 나갔고 또 생각지도 않은 선수가 기습번트로 주자가 일, 일, 이 루가 됐어요. 그 선발 투수를 무너뜨리는데 가장 큰 역할을 마차도가 오늘 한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손아섭 선수 최연소 최소 경기 이천 안타를 때렸고, 어, 삼 대 삼이던 칠 회 초 투아웃 일 루 상황에서 아주 중요한 좌중간 갈라내는 이 타, 일 타점 적시 이 루타였는데 사실 홀드 이 위인 김대유 선수가 바뀐 상황이었단 말이에요.
네. 그렇죠.
바뀐 투수의 초구를 밀었는데 생각을 미리 하고 왔겠죠.
미리 하고 들어왔어요. 이제 아웃코스에 빠져나가는 빠른 공이 일단 초구에 들어올 거다. 그 다음에 이제 볼카운트가 불리해지면 떨어지는 공이 들어올 거라는 걸 예상을 하고 들어갔고, 이런 부분들이 노림수고 베테랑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. 그리고 어 진짜 손아섭이 그동안 오늘 경기 이전까지 십육 타수 무안타 굉장히 마음고생이 좀 심했는데 이제는 마음고생이 좀 없어졌다고 좀 생각이 되고요.
음, 네.
내일부터는 더 편한 마음에 공격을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롯데가 일단 이번 주 사 승 일 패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. 내일 경기까지 좀 좋은 성적 더 거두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아,